여러분의 피씨에는 어떤 파일들이 채워져 가고 있나요? SSD 혹은 하드디스크로 이루어진 저장장치의 용량은 사용하다 보면 어느새 그 채움이 상당히 이루어진 것을 발견하고 놀라곤 합니다. 저장장치 안에 채워지는 파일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피씨에서는 저장장치를 나누어 사용하는 파티션 기능이 있습니다. 저장장치를 파티션으로 나누어 사용하면 책장을 주제별로 나누어 책을 분류하듯이 파일을 분류하여 저장할 수 있고요. 또한 파티션 단위로 포맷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장 장치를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장 장치의 파티션 관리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저장 공간 분석과 저장 장치의 건강 상태도 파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MiniTool Partition Wizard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다운로드 받고 설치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검색해 주시고요. 검색 결과에 따라서 파티션 위저드 닷컴이 먼저 나올 수도 있고요. 미니툴 닷컴이 먼저 나올 수도 있는데요. 모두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 곳이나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파티션 위저드 닷컴으로 들어갈 거고요. 여기 Download Partition Wizard에서 Free Edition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바로 실행을 해서 설치를 진행하고요. 설치 창에서요, 무료 에디션과 프로 에디션 선택하는 게 나오는데요. 무료 에디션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제품 구성 요소를 선택하는 창에서도요, MiniTool Partition Wizard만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MiniTool Partition Wizard가 설치가 완료되면 바로 실행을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MiniTool Partition Wizard가 실행이 되면요, 피씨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저장 장치들과 그 저장 장치들의 파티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가지고 파티션을 나누고 합치고 삭제 및 파티션을 숨기는 이런 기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iniTool Partition Wizard가 아닌 디스크 관리자를 통해서 파티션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윈도우 시작키에서 디스크 관리로 들어가셨어요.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이 C 드라이브를 파티션으로 한 번 더 나눠 보겠습니다. 볼륨 축소를 눌러주시고요. 축소할 공간 입력란에요. 만들고자 하는 파티션 크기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입력 단위가 메가바이트이기 때문에 천이십사 메가바이트에 공을 하나 더해서 십 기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할당되지 않음이라고 새로운 파티션이 생성이 됐는데요. 이 상태로는 내 피씨에서 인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요. 볼륨 이름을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요. 드라이브 문자 할당에 원하는 문자를 선택해서 넣어 주시고요. 새 볼륨이 만들어지면 이렇게 새로운 파티션이 만들어지고 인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가지고 저장 장치의 파티션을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파티션을 나누려는 디스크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분할을 선택해 주시면요. 파티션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는데요. 이 가운데 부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왼쪽으로 클릭을 누른 후 좌우로 조절하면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새 파티션 사이즈에 직접 파티션의 사이즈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입력하는 단위도 메가바이트나 테라바이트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확인을 눌러서 이렇게 파티션을 나눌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파티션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분할을 선택하면요. 앞에서 나타났던 창과 다르게 사이즈가 다시 조절이 됐는데요. 이 파티션 분할은 천 기가바이트에 대한 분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파티션을 기준으로 다시 용량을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파티션의 용량을 조절해서 세 부분으로 나누어 놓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MiniTool Partition Wizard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진 후에 여기 있는 적용 버튼을 눌러야 실제로 파티션이 나눠지거나 파티션 작업을 한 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이 적용 버튼을 누르기 전에 뒤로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본인이 해왔던 작업은 다 취소가 될 거고요. 이렇게 나누어진 상태에서 적용을 누르게 되면 실제로 파티션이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 관리자로 파티션 분할을 할 때보다 좀 더 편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Partition Wizard에도 한 가지 단점은 있는데요. 이 C 드라이브를 분할할 때 C 드라이브를 분할하고 적용을 누르면요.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브의 분할은 재부팅을 통해서 실제로 파티션 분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파티션을 나눌 때는요, 윈도우의 디스크 관리자를 통해서 파티션을 나누는 게 훨씬 효율적인데요. 이 부분이 MiniTool Partition Wizard가 윈도우의 디스크 관리 기능보다 떨어지는 유일한 약점입니다. 그럼 이제 분할을 해봤던 파티션을 다시 합치거나 삭제하고 숨기는 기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티션을 한번 삭제해 볼 건데요. F 드라이버를 한번 삭제해 보겠습니다. 파티션을 선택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삭제를 선택해 주시고요. 적용을 눌러서 F 드라이브를 삭제했습니다. 삭제된 F 드라이브의 용량을 G 드라이브로 한번 합쳐 보겠습니다. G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확장을 선택해 주시고요. 빈 공간 잘라내기에서 F 드라이브였던 할당되지 않음 용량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유 공간 사용해서요. 마우스로 사이즈를 최대한으로 늘려주시고요. 확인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적용을 눌러주게 되면요. 이렇게 G 드라이브가 용량이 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티션을 합치는 합병을 한번 해볼 건데요. 파티션 G 드라이브와 H 드라이브를 한번 합쳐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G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을 해서 합병을 눌러주시고요. 기준이 되는 파티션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합치려는 파티션을 선택하고 완료를 누른 다음이요. 적용을 눌러주면요. 파티션이 이렇게 합쳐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티션 합병은요, 파일이 있는 채로도 가능한데요. 혹시 모를 사항에 대비해서 파일은 미리 백업하고 파티션들을 합치거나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윈도우의 디스크 관리자에서는요, 이렇게 용량이 작은 파티션은 따로 삭제하거나 관리를 할 수가 없는데요. Partition Wizard에서는요, 이렇게 용량이 작은 파티션들도 한 번에 삭제하고 새로 파티션을 만들어서 디스크를 새롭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통해서 파티션을 나누거나 합치는 이런 작업을 해 보았는데요. MiniTool Partition Wizard에는요, 중요한 파일이 있는 파티션을 숨길 수 있는 파티션 숨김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G 드라이브를 한번 숨겨 볼 텐데요. G 드라이브를 선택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파티션 숨김을 선택해 주시고요. 적용을 눌러주게 되면요. 이렇게 내 피씨에서 G 드라이브가 숨겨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iniTool Partition Wizard에서도요, 숨긴 파티션은 드라이브 볼륨 문자가 없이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G 드라이브를 다시 숨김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파티션 숨김 해제를 선택해 주시고요. 파티션을 숨기고 다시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새 드라이브 문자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요. 드라이브 문자를 기억해도 되고요. 아니면 새로 문자를 지정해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적용을 눌러주게 되면요. 작업이 완료되면요. 다시 이렇게 드라이브 문자가 지정이 되고요. 내 피씨로 가서 새로 고침을 눌러주게 되면요. 숨겼던 파티션이 다시 나타나고요. 안에 있는 파일들도 이렇게 그대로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MiniTool Partition Wizard는요, 파티션 관리 기능 외에 공간 분석기라는 유용한 기능이 있는데요. 이 공간 분석기를 사용하면요, 파티션이 어떤 파일들로 채워져 있는지 좀 더 체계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공간 분석기에서 파티션을 선택해 주면요, 이렇게 tree view와 file view, 폴더 보기 형식으로 파티션 안에 파일들을 확인 가능하고요. Tree view에서는 폴더 안에 파일들이 어떤 용량으로 몇 개가 있는지 파일 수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옆을 보시면 파일 유형이 있는데요. 파일 유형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file view로 옮겨지면서 해당 파일 형식의 파일들을 모두 이렇게 한꺼번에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렬도 이렇게 사이즈별로 아니면 변경 날짜별로 이렇게 위에서 정렬 기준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 폴더 보기에서는요, tree view와 마찬가지로 폴더 중심으로 파일들을 보여주는데요. 폴더를 더블 클릭해주면요, 폴더 창이 열리면서 해당 폴더 안에 파일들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 분석기 내에서도요, 파일들을 직접 선택해서 삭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조금 더 수월하게 파티션 안에 필요 없는 파일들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MiniTool Partition Wizard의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맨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파티션을 분할할 때는 재부팅을 통해서 그 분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불편한 감이 있는데요. 윈도우가 설치된 파티션 분할 위에 파티션을 삭제하거나 확장하는 기능은 재부팅 없이 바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따로 불편함은 없고요. 이 영상에서 소개한 기능 외에 오에스 이전 마법사라든가 파티션 복사, 복구 마법사 같은 기능들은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MiniTool Partition Wizard를 통해서 파티션을 관리하고 파티션 안에 있는 파일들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